안녕하세요. 영원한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는가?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일생에 해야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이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일입니다. 그리스도를 전달해야 된다면 무엇을 먼저 알아야 될 것인가? 그리스도를 먼저 알고 체험하고 누리고, 그죠? 그렇게 하는 자는 그리스도를 전달할 수 있겠죠. 그죠? 우리가 좋은 휴대폰을 샀어요. 좋은 휴대폰을 사가지고 그 휴대폰을 잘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휴대폰 사용법 다 알고 많이 써보는 것이 휴대폰을 누리는 것이죠. 그죠? 돈이 많이 있어요. 그 돈을 누리려면 어떻게 합니까? 돈을 잘 써보시면 되죠. 그죠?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 하나님을 많이 누려보시는 것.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누구를 통해서 만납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리스도의 이름이거든요. 그리스도 이름을 많이 사용해 보시는 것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죠. 그리스도 언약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인데 <laughs> 우리가 많은 분들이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일에 쓰임받고 싶고 주의를 하고 싶은데요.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요? 언약이 없기 때문에. 전달할 내용이 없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쓰시고 싶어도 쓰실 수가 없어요. 그죠? 내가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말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교회에 왔을 때 그분을 양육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를 우리 이제 교회 다니는 많은 분들이 아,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선교사님들이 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하나님하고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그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 모든 자는 바울이 그랬죠. 빚진 자라고. 믿지 않는 모든 자들에게 빚진 자입니다. 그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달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사람 누구인가요? 전도자입니다. 전도자. 하나님의 눈은 전도자에게 와 있다 그랬거든요. 왜 전도자에게 와 있습니까? 생명 살리는 그 일. 생명은 누가 살릴 수 있어요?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가 생명이 살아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죠. 그죠?
가장 중요한 거에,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에 내가 가장 관심이 없다. 많이 곤란하죠. <laughs> 저는 이 사실이 저에게 왔을 때 굉장히 놀랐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내가 그 약속을 모른다. 그 사람은 하나님 일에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굉장한 충격이죠. 그죠? 그렇다면 나는 무슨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인가? 이 그리스도를 나에게 계시해 달라고 그 기도하는 것이 먼저이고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계속 깊은 기도를 하셔야 돼요. 계속 기도하시고 그리스도 이름을 사용해 보시면 되죠. 그죠? 어떻게 사용하는가? 누구든지 주 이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마귀의 일을 보시고 마귀를 결박하는 기도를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해보시면 우리가 이제 사단이 많은 부분을 오해를 시키거든요. 귀신에게 집중하고 쫓아내는 것에 집중합니다. 사단은 머리 터진 지 옛날입니다. 십자가 부활로 사단의 모든 죄와 사망 권세는 무력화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럼 우리가 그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훈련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24시간 부르는 자, 왜 부릅니까? 인생의 문제가 하나님과 단절된 문제이요. 인생의 문제가 죽음의 문제요. 인생의 문제가 사탄의 문제라는 것이 보여지는 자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24시간 부를 수밖에 없어요. 이 사단이 나에게 와서 무슨 일 하는지를 모르고 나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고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대적하는지를 모르니까 가만히 있는 것이거든요. 그리스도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먼저 기도를 해 보시고요. 그리고 언약의 말씀에 근거해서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해 보시면, 빛을 나에게 쪼여 보시면 바울에게 일어났던 일들이 나에게 일어납니다. 바울이 사도행전 9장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바울은 그 당시에는 굉장한 상위층 엘리트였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였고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하고 성경 공부도 많이 하고 부자고 똑똑한 사람이죠. 그죠? 하나님도 너무 잘 믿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다닌 것이죠. 그런데 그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나니까 보는 눈이 완전히 180도 바뀌었어요. 눈에 비늘이 벗겨졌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내 눈에 비늘이 벗겨집니다. 내가 생각했던 나와 원래의 나를 알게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내가 지금 알고 있었던 나와 깊은 내면 속에 감추어졌던 진짜의 나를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알 수 있습니다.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의 나를 찾으셔야 돼요. 이 진짜의 나와 하나님과의 교제가 시작이 되어져야 되는데 여기에 내가 만들어 놓은 나 자신으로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습니다. 거짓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는 응답을 줄 수가 없어요. 내 속에 숨겨진 진짜 내 영을 찾으셔야 됩니다. 나의 진짜의 상태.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먼저 나에게 빛을 비추어 보시면 바울과 같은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일들이 다메섹 도상에서 있었던 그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일들이 나에게 벌어져야 됩니다. 벌어져야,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가치를 알게 되죠. 빌립보서 3장 8절이나 골로새서 2장을 보시면 바울은 그리스도를 어느 정도의 가치까지 보았는가. 빌립보서 3장 8절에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지식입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신다는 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가치가, 그죠? 발견되어지는 것이죠. 내한테 가장 중요한 것. 근데 바울이 배설물로 버린 그것을 우리는 아직도 그게 더 가치가 있죠. 세상의 성공이나 부나 명예가 바울은 배설물이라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게 아직도 더 가치가 있다면 하나님 아직 나의 주인이 못 되신 거죠. 그죠? 그리스도 예수 아는 지식이 나에게 가장 고상한 지식이고 골로새서 2장 3절에 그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요. 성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인간에게 허락된 것은 그리스도 이름이거든요. 그러면 이 그리스도를 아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죠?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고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리스도를 마음껏 누리는 자. 어떠한 문제 사건이 와도 파도 타기 하는, 서핑하는, 그죠? 파도를 타고 넘어가는 사람처럼 모든 문제와 사건에서 그리스도 이름이 적용되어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을 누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우리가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으로, 그죠? 정확한 메시지로 그리스도를 소개해서 영접 초청까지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그 영혼이 교회에 왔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양육해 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무엇으로 양육합니까?
내 자신이 그리스도화 되지 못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그 사람에게 가르치려고 덤벼들면 영혼 죽이거든요. 내 자신이 그리스도화 되어져야 됩니다. 복음화 되어져야 됩니다. 복음이 나의 주인이 되어지고 나의 모든 마음과 생각이 그리스도화, 복음화 되어질 때 그 뒤에 오는 사람에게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달할 수 있어요. 이게 되어지지 않는다면 사람을 데리고 와도 죽이는 것이죠. 그죠? 내 가치관을 전달해서는 사람을 살릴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전달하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쓰십니까? 언약 가진 자를 쓰십니다. 심각하죠? 이거 지금 <laughs> 전도에, 제가 지금 아직 전도 메시지는 못 찍었는데 전도에 관한 메시지를 들어보시면 더 심각해집니다. 인생이 지금 내 문제가 지금 <laughs> 내 문제 심각한 건 절로 가라죠. 그죠? 하나님은 세계 복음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소원입니다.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다리는 그 말씀이 마지막에 성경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지금 이 땅에서 아무도 예수님 어서 오세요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런가요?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그죠? 이 그리스도에 대한 가치를, 그리스도에 대한 가치가 내 인생 최고의 가치, 내 전재산을 팔아서 그분을 위해서 나의 생명까지도 드리기에 조금도 아깝지 않을 정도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분 만나는 것이 내 인생 최고의 소망이다. 우리가 이 정도까지는 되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어지지 않으면 바울이 버린 배설물을 내 인생 최고의 목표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쓰십니까? 그리스도가 계시되어진 자를 사용합니다. 제가 하나님이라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전도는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것인데 그리스도를 모르면 그리스도에 관심이 없고 그리스도를 체험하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지 못한 자는 하나님께서 쓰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자고 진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어지는 자는 그 칼을 세밀하게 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쟁터에서 하나님의 칼이 되어드릴 수 있는 그런 자, 전도자, 그리스도인, 언약 전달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그런 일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